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오늘은 부쉐론 새로운 하이주얼리 컬렉션 아이야를 소개할까 합니다. 주얼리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아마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미술작품 전시를 가듯 저는 하이주얼리는 일종의 예술작품으로 받아들이고 직접 가서 보고 공부를 합니다. 이번 부쉐론 컬렉션은 그야말로 부쉐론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클레어 슈안의 masterpiece 모음집입니다. 부쉐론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팟캐스트로 그녀의 해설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저의 리뷰와 그녀의 인터뷰를 토대로 다섯 가지 컨셉을 제품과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든 정보가 다 공개된 건 아니라서 부쉐론에서 꼭 전시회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클레어 슈안의 해설과 소개로 이루어진 팟캐스트를 들어보면 이번 컬렉션의 영감은 꿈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자연의 본래의 모습과 색감을 그대로 인용했죠. 사막부터 바다, 식물에서 광물에 이르기까지 서로 상반되는 다양한 세계와 천연 소재를 결합해서 하나의 컬렉션에 담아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조약돌이나 그을린 나무, 골드는 라탄 또는 운석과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아이야 컬렉션을 통해 자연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모두 표현했고, 이를 위해 메종은 각자 고유의 개성과 특별함이 담긴 다섯 가지 다양한 세계를 완성했습니다. 첫 번째 컬렉션 판무 사브레부터 보겠습니다. 판무 사브레는 사막에서 그 영감을 얻었습니다. 태양의 빛을 받은 모래를 베이지, 샌드, 또 금색으로 표현을 했고, 사막 보셨나요? 사막의 모래가 반짝거릴 때 그 느낌이 작품들로 승화시킨 거죠. 판무 사브레 주얼리는 곡선이 조화롭게 어울리고 신비한 동물들이 많은 사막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스톤과 라탄, 광물과 식물의 만남을 잘 표현하고 있죠. 이 piece는 견고한 소재의 부드러움을 선사하는 하이주얼리의 특성을 살리는 대신 반대로 자연의 유연한 재료를 단단하게 표현하며 라탄과 다이아몬드의 환상적인 조합을 선보입니다. 라탄 다이아몬드 브로치는 총 십칠 점 십사 캐럿의 다이아몬드가 파베 세팅된 화이트 골드와 핑크 골드 라탄 브로치로 multi-wear라는 전통이 잘 반영된 브로치입니다. 피링과 가젤링 또한 최고급 다이아몬드를 이용해서 부쉐론의 가공 능력을 멋지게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판무 퍼이. 열대지방의 화사한 컬러가 돋보이는 두 번째 컬렉션, 판무 퍼이. 발음이 어렵죠? 프랑스어로. 이번 컬렉션은 녹색을 중심으로 깊은 숲속에서 볼 수 있는 칼라들을 잘 살렸습니다. 앞서 클레어 슈안이 말한 꿈 중에 자신의 어릴 적 느꼈던 자연이 주는 힘을 이 컬렉션에 녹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숲의 신선함과 강렬한 컬러, 화려함을 피부에 선사하는 piece들이 리듬에 맞춰 생동감 넘치는 모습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투깡 bracelet은 정말 너무 귀엽고 견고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시트린, rubellite, 화이트 다이아몬드, 그리고 블랙 스피넬이 파베 세팅되어서 눈에 확 띕니다.
아, 부쉐론이니까 오, 육천 할 수도 있어. 왠 저런 거는 너무 귀, 너무 귀하잖아. 보통, 보통 일반적인 디자인이면 한 사, 오천인데요. 저렇게 딱 디자인이 확고한 거는 그때 티파니 갔을 때 앵무새가 한 사억이었어요.
어, 넘을 수 있겠네요.
억이 넘을 것 같아요. 다음은 판무 티에르. 티에르 테르는 땅 지구를 뜻하죠. 이번 컬렉션은 견고한 소재와 반듯한 직선, 기하학적 매력이 돋보입니다. 땅을 떠올렸을 때 생각하는 색을 중심으로 오커, 브라운, 클레이의 컬러 팔레트가 유기적인 동식물의 형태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총 사십삼 점 삼육 캐럿의 다이아몬드가 팝에 세팅된 부화 디아망 브로치는 꽃잎이 매우 사실적으로 표현이 됐죠. 컬렉션을 보면 블랙의 컬러를 이용해서 배경으로부터 상반되는 매력을 돋보이게 합니다. 다음은 판무 갈래. 네 번째 컬렉션은 조약돌을 뜻합니다. 달빛이 비친 바다와 별을 담은 해변에서 오는 시원한 바람이 모티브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유와 고요함 그리고 부드러움이 느껴집니다. 하나하나 파내고 가볍고 거의 반투명 상태에 가깝도록 세공된 화이트 컬러의 대리석 조약돌이 골드와 다이아몬드 포인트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물과 대지가 만나는 디자인을 통해서 갈레 디아망 주얼리가 광물들의 조화를 돋보이게 합니다. 라운드와 페어형 다이아몬드가 세팅된 천연 조약돌 화이트 골드 갈레 펜던트 이어링은 이 컬렉션이 나타내고자 하는 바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팟캐스트에서 이 컬렉션 때 조개 껍데기를 원래 그대로 쓰고 싶었다고 하네요. 영상에도 보면 아시겠지만 디테일한 면들이 정말 잘 살려진 작품들이죠. 다음은 옴무 볼칸. 마지막은 옴무입니다. 볼칸은 화산이라는 말처럼 대지의 가장 깊은 곳을 보여줍니다. 블랙과 화이트가 만나는 강렬한 세계가 품은 마그마의 힘을 보여주는 거죠. 마치 엑스레이를 통과한 조개 껍데기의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된 mother of pearl은 white gold necklace 위에서 나선형 구조를 재현합니다. 에어브러쉬 처리된 모티브가 다른 세상에서 온 듯한 아이야 necklace의 입체감을 불어넣습니다. 약간 모델도 그렇고 시크한 멋이 드러나는 듯한 컬렉션입니다. 부쉐론은 콰트로링으로 매우 유명한 브랜드죠. 이번 하이주얼리 컬렉션으로 디자이너가 바라보는 방향성과 또 파인 주얼리나 패션 주얼리에도 어떤 영향을 줄지 가늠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컬렉션이 가장 아,
네, 이거. 원래는 금속으로 표현할 때는 완전 전체가 다 다이아몬드나 뭐 골드로 돼야 되는데 얘는 소재를 다르게 해서 약간 자연 친화적이기도 하면서 조화가 엄청 잘 이루어지지 않나요?
만들기 어려웠어요.
어렵죠. 사실은 전 세계 한 점이겠죠. 열 점을 만들어도 다 다른 열 점이 나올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은 어떤 컬렉션이 가장 눈에 들어왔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브랜드나 주얼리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와 재밌는 기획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 안녕.